안녕하세요. 김영로티비의 김영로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팔 일 토요일로 이민자의 날이 되겠습니다. 그 이민자의 날을 지정하게 된 그 이력을 살펴보면은, 첫째, 천구백구십칠 년 필리핀과 다른 아시아 이주단체들이 오늘 즉 십이월 십팔 일을 이민자들과의 국제연대의 날로 축하하고 홍보하기 시작을 했답니다. 둘째, 이 날짜는 그 천구백구십 년 십이월 십팔 일 유엔이 모든 이주 노동자와 그 가족의 권리 보호를 위한 국제협약을 채택을 했기 때문에 제정이 되었습니다. 셋째, 이 채택을 토대로 해서 십이월 십팔 일 이민자의 권리 그리고 그 권리 협약 및 기타 여러 단체들의 비준을 위한 글로벌 캠페인으로 운영위원회 지원을 받아서 천구백구십구 년 말 유엔이 공식적으로 이 십이월 십팔 일을 국제 이민자의 날로 그 이제 지정을 하기 위한 캠페인을 시작을 했습니다. 그래서 마침내 이천 년 십이월 사일에 이 날이 이 세상에 선포가 된 것입니다. 따라서 그 유엔은 모든 유엔 회원국 그리고 세계 각국 정부 또 엔지오죠. 비정부 기구를 초청을 해서 인권과 이민자의 기본적 자유에 대한 정보를 전파하고 경험을 또 서로 공유하고 이민자 보호를 위한 조치를 취함으로써 이날을 반드시 준수할 것을 전 세계에 촉구했습니다. 그런데 제가 볼 때 이민자를 크게 분류하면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다고 봅니다. 그래서 뭐 이 관점은 우리나라에서 봤을 때 그 관점이라고 보면 되겠죠. 음, 첫째, 그 국적을 취득한 부류가 있겠죠. 그것은 뭐 귀화를 해서 국적을 취득을 했거나 아니면 결혼 이민자로서 국적을 취득한 경우가 여기에 해당이 되겠습니다. 두 번째는 이주자 나름대로 자신들의 목적에 의해서 어, 우리 땅으로 이주해 있는 부류가 있다라고 봅니다. 어, 경제적 이득을 위해서 어떤 그 경제활동을 하는 이주 노동자들이 있을 거고요. 그 다음에 여러 학교에 공부를 하기 위해서 들어와 있는 유학생이 여기에 속한다고 봅니다. 뭐 여기에는 이제 올해 그 거주를 하다가 보니까 이제 영주권자가 이제 생겨나겠죠. 영주권자도 이제 이 부류에 속한다고 우리가 봅니다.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영주권자에 그 대해서 지방선거 때에 투표권을 이제 주는 그런 특전이 있죠. 사실 영주권자에 대해서 투표권을 주는 나라는 그리 뭐 많지 않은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는 이제 마지막으로 불법 체류자는 이제 난민이라는 부류가 있겠죠. 뭐 불법 체류자와 그 난민은 사실은 또 다른 차원의 이야기이므로 오늘은 뭐 그에 대한 논의는 생략을 하기로 합니다.
그런데 이렇게 이제 이민자들의 문제는 기존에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한국인과의 갈등이 이제 있다는 것입니다. 그 이유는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문화적인 차이라든가, 그다음에 인종이 다르다든가, 피부색이 다르거나, 종교가 다르거나, 그다음에 이념이 다르다거나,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. 음, 서울이 그 서남권에 살고 있는 서울 시민은 이민자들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물론 뭐 서남권도 어, 저쪽 그 강서양천하고는 또 조금 그 차이가 있겠지만은, 뭐 아무래도 영등포, 구로, 어, 금천, 관악, 동작, 뭐 특히 이제 영등포와 구로가 이제 여기에 많이 해당이 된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뭐 금천도 이제 많이 해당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. 다 아시다시피 그 영등포구 대림동을 이제 의지해서 어, 연변거리로 일컬어지는 가리봉시장 일대의 중국 동포, 즉 어, 중국 입장에서 봤을 때 이제 조선족이라고 지칭을 하죠. 그 중국 동포 문제가 바로 이제 그것입니다. 하기는 이 문제가 뭐 단순하게 서남권만의 문제는 더 이상 아닙니다. 이미 중국 동포 숫자가 상당히 늘어나서 서울 요소 요소에 모두 다 들어가 있기 때문이죠. 어, 하지만 이제 대림동과 그 가리봉 일대에 중국 동포들이 집단적으로 많이 거주하고 있기 때문에 어, 특히 그 이 지역의 문제가 다른 것보다는 조금 첨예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우리 인구의 약 오 퍼센트를 향해서 외국인 수가 이제 증가하고 있는 것이 현실이다. 이제는 서울 서남권만의 문제가 아니고 어, 어찌 보면 대한민국 전체의 문제라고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. 하지만 음, 대림동을 비롯한 서남권의 문제는 나름대로 좀 특수성이 있다고 봅니다. 그것은 주류사회인 한국인 수에 비하면 조선족으로 일컬어지는 중국 동포가 소수자 집단이긴 하지만은 중국 동포라는 정체성을 이제 기반으로 해서 이미 집단적으로 어, 특정 지역에 게토화될 수 있다라는 것이 바로 그 이유가 되겠습니다. 우리 그 대림동의 중국 동포를 볼 때, 어, 이 베리라는 학자가 공화주의적 관점에서 이제, 어, 그 대림동의 중국 동포가 우리 그 기존 그 한국인들과의 어떤 동화, 그게 이제 완전하게 일어나기는 좀 어렵다고 저는 봅니다. 음, 이미 어, 소수자 집단화돼서 어, 뭔가 나름대로의 어떤 문화를 지금 이미 갖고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. 어, 뭐 다문화 학자죠. 킴리카나 그 호네트의 주장대로 어, 뭐 관용과 상호 인정을 통해서 동등한 참여로 어, 다문화주의를 작동시켜야 하는 단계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글쎄요, 제가 바라는 것은 음, 중국 동포가 우리 사회의 통합의 저해 요인으로 작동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. 대림동의 그 다문화주의가 어, 국가 만들기, 이제 네이션 빌딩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, 어, 그러니까 이제 대한민국의 그 서울의 영등포구의 대림동이라는 그 지역에 어, 거기에 다문화주의라는 그 이제 이름을 쓰고 어, 뭔가 독특한 어, 중국의 냄새가 풍기는 그런 국가를 거기다 만들면 안 된다는 얘기죠. 예. 그 다음에 이제 원격지 민족주의자가 되어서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. 어, remote nationalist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, 예, 원격지 민족주의자라고 하는 것은 이제 본국으로부터 어떤 지령을 받아서 움직인다는 뜻이겠죠. 뭐 그렇게 돼서는 또 이제 안 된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. 이것을 위해서 저는 이제 오래전부터 어, 중국 동포에 대해서 그 동화적 관점에서 교육 훈련을 강조를 해왔고, 우리의 그 동일한 바탕인 한민족이라는 정체성을 기반으로 한 통합을 이제 주장을 해왔습니다. 하지만 중국 동포도 역시 어, 국내 정치의 어떤 그 진영 논리에 의해서 편가르기의, 편가르기의 어떤 희생양이 된 것이 아닌가 하는 우려를 느낍니다. 하지만 음, 중국 동포 사회를 바라보는 학자들의 견해에 따라 어, 대림동의 다문화 현상을 저와는 달리 해석하는 경우도 뭐 있겠지만은 뭐 어느 경우든 우리는 이 문제를 좀 더 공정하고 신중하며 어, 정교한 논리를 동원해서 접근함으로 동포사회의 어떤 실제적 움직임을 어, 주기적으로 해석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봅니다. 그것이 서로를 위하는 길이라고 저는 믿습니다. 네, 이상 국제이민자의 날을 맞이해서 다소 학문적인 관점이었지만 대림동의 그 동포사회를 생각해본 김영로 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Makes you wonder.